자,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테로로라는 공포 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유명 틱토커의 남자친구입니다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En Madrid hace ahora un calor horrible y hoy no me podía dormir, así que me levanté y me preparé algo fresquito. Me apetecía un helado de vainilla, así que abrí una vaina, la eché en una olla con leche y lo dejé infusionando.
뭐야?
Entonces me puse a hacer un sirope con azúcar y agua y lo dejé cociendo hasta...
뭐 하는 거임? 요리하는 틱톡이네? 뭐야?
En
껐다 켤 수가 있어.
Madrid hace ahora un calor horrible y hoy no me podía dormir, así que me levanté y me preparé.
오, 이거 구현 잘했다. 껐다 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네. 뭐야? 어? 뭐임? 이 뭐야? TV였어? 어이가 없네. 10시 34분. 뭐야? 뭐가 찍혀있는 거야 이거는 지금? 렉 돌고 있잖아. 이거 뭐야? 뭐 녹화되고 있는데? 어디가 녹화되고 있는 거지? 안녕? 얘가 내가 깜짝이야.
Pablo, estoy preparando la cena. Ya casi voy a terminar.
파블로, 저녁 식사 만들고 있거든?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
이 틱톡 진짜 대박 날 거야.
¿Me ayudas a poner la mesa mientras lo termino?
이거 마무리할 동안 식탁 좀 차려줄래? 식탁 차리기. 아, 이거? 이거 차리면 되는 거야? 우클릭, 좌클릭. 뭐야? 우클릭 짚고. 아하, 됐어. 아, 우클릭하고 좌클릭. 오케이. 아, 너무 귀찮은데? 아, 뭐야? 뭐야, 이거 틱톡 하고 있는 거야?
Combiné ambos ingredientes con La amasé.
이거 그냥 배경화면인데? 뭐임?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오케이. 이게 살짝, 살짝 알 것 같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렇지. <laughs> 이거지, 이거지. 호잇. 좋아. 이거 마지막인 것 같거든? 그만. 다 했다. 좋았어. 뭐임? 뭐임? 이거 뭐 꿀꿀이 죽임? 앉아. 아, 뭐야. 아, 스파게티네. 아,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오이시데스네. 오.
¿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 Pablo?
내가 준비한 거 맛있어, 파블로? No. No. 근데 난 파스타 좋아해. 당연하지. 정말 맛있어.
Gracias, Pablo, te quiero.
Gracias.
Bueno, tengo algo de sueño. Voy A subir a acostarme.
Gracias.
Tú deberías hacer lo mismo, se está haciendo tarde.
자기도 그래야 할 것 같아. 늦었잖아. 아, 올라 자라고? 이거 치우는 거 누가 하냐? 내가 해야 되냐? 와, 뭐야 이거 채공시간 뭐임? 점프? 점프력 미쳤네. 나이스. 아니 이거 뭐 거의 먹질 않았는데? 본인도 본인이 맛없게 끓이는 걸 아는 거 아닐까? 자, 안녕하세요. 틱토커 파블로라고 해요. 아니 10시 34분에 저녁 먹고 바로 자는 거 무엇? <laughs> 이게 어릴 때 껌을 너무 많이 씹었나 본데? 자, 내가 문 열어줄게. 자, 이 어릴 때 껌을 너무 많이 씹었나 봐. 턱이 거의 그냥 저기 뒤에 있는 액자 수준이네. 뭐야, 씻지도 않고 자는 거야? 여기 화장실이네. 뭐지? 나는 어떻게 생긴 거래? 어? 뭐야? 내 여자친구 원래 이렇게 생겼어? 뭐지? 이상한데? 나 어디 잡혀있는 거 같아. 아무리 봐도. 아니, 나 납치당했나봐. 뭐야? 또 이거네?
En Madrid hace ahora un calor horrible y hoy no me podía dormir, así que me levanté y me preparé algo fresquito. Me apetecía un helado de vainilla, así que abrí una vaina, la eché en una olla con leche y lo dejé infusionando.
좀 다른 게 있나? 아니, 똑같은데? 똑같네. 뭐야? 개노잼인데요? 이런 틱톡 왜 찍는 거야? 자기야?
Pablo, estoy preparando la cena.
어이, 깜짝이야. <laughs> 아, 진짜.
Ya casi voy a terminar.
이 틱톡 진짜 대박 날 거야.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
왜 똑같지?
¿Me ayudas a poner la mesa mientras lo termino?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냥 똑같잖아. 아니, 그냥 이 개노잼 틱톡 누가 보는 거임? 대체 어딜 봐서 대박 난다는 거지? 아니, 진짜 이게 대박 나면 내 장을 지진다, 진짜. 다 했다, 이거 마지막이야. 너 중독이야, 중독. 이게 뭐야, 또 파스타잖아. 뭐임? 길막하셈. 길막도 안 되는데? 이 자식. 낫는 거 기다리는 거 봐. 아, 너무. 아, 배고프니까 오늘은 또 한번 오늘 먹어준다. 아니, 어제도 먹다 남았잖아, 자기야. 아, 이거 아닌데. 일단 다 먹었어.
¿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 Pablo?
소금이 부족, 맛있고 훌륭해. 소금이 부족해. 아, 오늘 좀 별론데? 딴 거 좀 만들어봐. 아, 그래?
Bueno, la próxima vez me esforzaré más.
다음엔 더 노력할게.
Bueno, tengo algo de sueño.
그래, 좀 노력해봐.
Voy a subir a acostarme.
어?
Tú deberías hacer lo mismo. Se está haciendo tarde.
똑같이 저렇게 파스타 만드는 것만 보는데 어떻게 저기 대박이 나겠어. 아, 봐봐. 지금 지는 안 먹고 나만 계속 이렇게, 어? 똑같은 거 먹이고.
어? 누가 그러라고 가르쳤니? 너, 어? 어떤 자식이니? 야, 얘 근데 얘네 집 진짜 겁나 좋아. 야, 여기, 아, 와, 여기 미니바야? 미니바? 여기도 인덕션 있는데? 와, 이 집이 너무 좋은데? 대박 사건이네. 어, 자기야, 같이 가. 여긴 어디야? 안 열리네? 여긴 현관문인 것 같고. 아니, 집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자기애가 굉장히 강하신 분인 것 같아. 화장실에도 자기 얼굴 보면서 똥 싸게도 있고, 거실에도 자기 얼굴이잖아. 그래, 그래요. 아, 잘 잤다. 속이 안 좋으니까 계속 깨네. 아, 미치겠다, 진짜. 어? 근데 어제는 여기서 안 일어났는데? 그러고 보니까. 그렇지 않아? 여기서 안 일어났어. 아, 구름 한 점 없고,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어, 쉣. 방금 자고 일어나서 그런가. 앞이 안 보이네. 누구세요? 아, 이거 두 번 울리기 전에 받아야 되는데. 아, 이 자기야, 여기 있으면 좀 받지, 좀. 뭐야, 어디야? 위층인 것 같은데? 위에네, 이거. 위에야, 위에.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아, 뭐야, 끊겼잖아. 아, 자기야. 아, 먼저 일어났으면 좀 받지. 아, 나 방금 일어나서 앞도 잘 안 보이는데 뭐 하는 거야? 아, 그냥 틱톡 진짜 이거. 핸드폰 이거 부셔? 아, 이거 어쩜 좋지?
Dime, Pablo.
뭐 무슨 일이야, 야. 오늘은 내가 요리할게. 아, 너 저기 짜져 있어, 저기. 어, 뭐야, 뭐야.
¡Qué atrevido, señorito Pablo!
파블로 드르니 대담하지.
Jijijiji.
히히히. 뭐임? 뭐임?
Anda, ayúdame a preparar la mesa.
아니, 너가 차리라니까.
La comida que te he preparado hoy te va a encantar.
내가 요리할 테. 아, 내가 요리할 테니까. 아니, 어처구니가 없네. 너 또 이상한 거 똑같은 거 찍을 거잖아. 아, 나 미치겠네. 야, 빨리 와. 아, 야, 방금 나 본 거 같은데? 아니, 왜 이래. 할 줄 아는 요리도 없으면서 자꾸 요리 틱톡을 찍어. 아, 씨. 아, 진짜 이거, 아, 아닌데. 아, 콜라만 먹고 끝낼 수 없나? 아, 진짜. 너무 극혐인데, 자기야? 그만 먹자. 어, 뭐야. 오늘은 질문 안 하네. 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자기야, 무슨 일이야? 뭐니? 무슨 일이니? 여기야?
저 뭐지? 저 빨간 색깔 눈 아니야? 눈? 저기 빨려 들어간 건가? 뛸 수도 없는데? 뭔 소리야? 아, 내가 봤을 때 저거 먼저 봐야 될 것 같아. 이거를 먼저 봐줘야 될 것 같아. 그지? 이게 뭔데? 씨, 너무 깜짝 놀랐네. 아, 씨, 뭐야? 무슨 일 있었지? 나 잠깐 기절한 것 같아. 아, 씨. 어디 지금 보니까 변기가 두 개나 있네? 이거 뭐야? 좀 사이코인데? 뭐야? 내 여자친구 좀 사이코야. 뭐임? 날 얼마나 사랑하면 이 변기를 둘이 같이 똥도 같이 싸야 되는 거야? 무조건 밥도 같은 거 먹고? 자기야? 무슨 일이야? 아니, 자다 말고 뭐라는 거야 이거? 저 손이지, 손. 뭐야? 자기야, 뭐해? 뭐 거기서 뭐 먹고 있는데 얘? 뭐 하는 거야? 아이, 에이 참나.
Pablo, no quería
깨우려던 게 아니었어. 틱톡 때문에 날 깨운 게 이번이 처음도 아니잖아. 다친 데는 없어? 내가 봤을 때 다친 데 없어 라고 정상적으로 물어봐도 얘 이미 중독자여가지고 살짝 직시시켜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Vuelve a la cama, te prometo que no haré más ruido.
침대로 돌아가죠. 더 이상 소리 안 낼게. 약속해.
Termino este TikTok y subo a dormir contigo.
와, 봐봐, 이거 봐. 그 와중에 틱톡 끝내고 올라간대잖아. 자기 집착이 좀 심해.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소셜미디어에 그 요리 영상 올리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 이거 다 똑같은 요리잖아. 그리고 나 파스타 지금 3일째 먹었어.
Pablo, eso no es así, yo a veces lloro, pero sabes que soy feliz haciendo TikToks y cocinando para ti.
3일째. 넌 먹지도 않고, 어? 그게 행복이야? 아니, 나는 행복하지 않아, 이게. 아이, 안 되겠어. 아, 지금 나가야겠어.
No, Pablo, no te vayas.
파블로 가지마. 어? 누가 집자리, 내가 파스타 그만하라고 했지. 내가 파스타 그만하라고 했어, 안 했어? 어휴. 집에서 나가기. 여기 현관이잖아. 갑자기 막 우다다다 달려오는 거 아니? 나 진짜 그런 거 너무 싫어한다. 나 그냥 jump scare보다 그런 거 더 싫어. 그냥 우다다다 달려오는 거. 아, 아이고! 아이, 깜짝이야 진짜. 제발. 아, 우다다다도 아니고 그냥 막 순간이동을 해버리네. 아, 뭐 어디로든 문이야 뭐야.
안돼, 또 파스타 먹을 수 없어. 제발, 아, 젠장 살려줘. 숨이 잘 안 쉬어져. 헤오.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안돼, 안돼. 나 납치당한 거 맞는 거 같다니까 진짜로. 아, 뭐야, 여기 지하실이잖아. 젠장, 안돼, 안돼. 더 이상 여기서 파스타가 먹고 싶지 않아. 안돼. 뭘 쏘다 쏘. 젠장, 안돼. 나 살, 덜썩. 큰일 났네. 어? 오른쪽 위에 마이크 뭐야? 어?
Ahora mismo voy, Pablo.
뭐지? 난가 봐. 아, 더 갈 수가 없잖아. 아, 이거 무기를 들라, 무기를.
Ahora mismo voy, Pablo.
알았어, 알았어. 나보고 조용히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마이크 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 잠깐, 너 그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야?
Ahora mismo voy, Pablo.
안 돼! 안 돼!
Te he traído algo de comer, cariño.
아니, 이거 아니올시다. 이거 아니라고. 먹어야 돼? 이거 결국 먹어야지 좀 진행되는 것 같은데. 왜? 아, 진짜 개맛없음. 뭐야? 아, 이거 뭐야? 깨졌다. 아이씨, 뭐야? 깨져버렸는데? 죄송해요. 아, 뭐야 이거 어떡해. 어, 집을 수가 있네 이거?
Ahora mismo voy, Pablo.
뭐야 이거? To attract darkness, you must destroy the light.
Ahora mismo.
빛을 부수라는데? 빛을 부숴야 된대. 이건데? 이거 어떻게 부숴? 부술 수가 없는데? 어! 안 돼!
Ahora mismo voy, Pablo.
이거 물고문보다 더 심한데 진짜 이거 파스타 고문 뭐야 이거 진짜 신종 고문이야.
Te he traído algo de comer, cariño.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눈앞에서 바로 다 먹어버리고 접시 깨진 접시로 머리를. 아, 어떡하냐. 다 먹었어. 어? 아, 이거 던져서? 어, 됐다. 이제 어떡해? 뭐야? 아, 유리 조각 다 사라졌잖아. 어떡하지? 자기야, 나 배고픈데 파스타 한 접시만 더 줄래? 파스타 한 접시만 더 달라고. 야.
Ahora mismo voy, Pablo.
그래, 그래.
Ahora mismo voy, Pablo.
그래, 그래. 내 파스타. 아이고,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근데 이거 불 꺼졌는데 어떡해? 자기야, 이거 좀 고쳐줄래?
Ahora mismo voy, Pablo.
나 어두운 거 무서워하는 거 알잖아. 어이구, 깜짝이야.
Parece que se ha vuelto a fundir la bombilla.
Por suerte tengo una bombilla casera hecha con mis propias manos.
뭐야? 히히히히히 왜 이러는 거야? 어? 밀어. Nice. 어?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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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어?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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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일단 빨리. 아니 왜 사용을 못해? 어, 됐다. 됐다. 어떻게. 히히히히히. 아니 나 너무 사이코 같잖아 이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 경찰 불러 경찰. 2층으로 가야 되거든. 2층. 내가 길 쌈뽕하게 다 외워놨거든. 어, 여기잖아. 912 912. 아 제발 모시모시 모시모시 살려주세요. 살. 빨리 받아. 야 누가 이거 두 번 울릴 때 동안 안 받으래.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이거 조졌다 이거. 어떡하지?
Pablo, no te vayas.
야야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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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이구. 인코스 인코스.
Pablo, vuelve al sótano.
현관 현관 현관. 어, 안 열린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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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창문이다 창문. 창문이다. 우쭈쭈 우쭈쭈. 응 안돼. 우쭈. 오호호호. 창문 창문. 아, 무조건이지. 뭐 one two day 하나를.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아, 안돼! 철퍼덕. 응? 뭐야? Nice. 응, 우쭈쭈 우쭈쭈도 아무것도 안 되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유리라도 다 깨고 가야겠다. 뭐야 이거 유리가 안 깨지잖아 이거. <laughs> 와, 나 강화 유리로 만들어놨어 이거? 한 대 맞아야겠다 나는. 빠세. 어? 빨리 도망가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도망가자. 안 되겠다 이거. 야 씨. 큰일 났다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저렇게 맞아가지고 쓰러질 줄 몰랐지. <laughs> 아니 저게 뭐야. 여기로 가는 거 맞겠지? 어? 차 소리 난다. 차 소리. 어, 경찰차네. 어, 경찰 아저씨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제 여자친구가.
Sube al coche, Pablo. Tienes que preparar la mesa.
Holy fucking shit. <laughs> 안 돼. 안 도이. 안 돼. 살려줘. 파스타 지옥 더 이상 안 돼. 파스타 고문 진짜 더 이상 안 돼.
어? 파스타 지옥이 아니네. 내가 그냥 지옥 불 구렁텅이에 빠져버렸는데? 아이, 큰일 났다 이거. <laughs> 파스타 안 먹으려고 꼼수 부렸다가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 그렇게 됐습니다. 아이, 그렇게 됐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밥 투정 부리면 진짜 죽는 겁니다. 아시겠죠? 재밌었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